안녕하세요. 힐링티비입니다. 아, 시청자 여러분, 요즘 그 코로나로 인해서 상당히 그 걱정이 많습니다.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? 그래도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은 늘 그 코로나에 대해서 신경을 좀 쓰시고요. 또 외출 시에는 꼭 그 마스크를 하고 외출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또 우리 정부에서 이렇게 시행하고 있는 코로나 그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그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. 협조 좀 많이 하시고요. 멀지 않아서 우리 코로나가 빨리 잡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제가 오늘 복상황을 보러 왔는데요. 복상황 보러 올라가는 길에 보니까 이 황철 상황이 많이 있어서 그래서 한번 담아봅니다. 그런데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황철 상황, 은사시나무가 황철나무하고 이제 같은 과인데요. 이렇게 이제 다이아몬드로 형태가 되어 있다는 걸 이제 말씀드렸고, 또 이 밑에는 대지가 이제 지나가면서 여기서 이렇게 비비고 지나간 그런 흔적이 있네요. 산에 오시면 늘 조심하셔야 되고요. 아, 대지가 이제 굉장히 그 많아서 정부에서 그 대지를 이제 잡게끔 허가를 좀 해줘서 상당히 많이 줄어든 상황입니다. 그런데도 아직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. 예. 아, 여기 이래 보면 저 하얗게 보이는 나무가 아, 은사시나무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나무가 이렇게 쓰러졌는데요. 아, 여기 보니까 상황버섯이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건 편상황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. 이렇게 올라오고, 또 이제 이쪽으로 보면 아, 이 위에는 갓상황이 상당히 많이, 아, 지금 이, 이 나무가 저기서 부러진 겁니다. 저기서 부러졌는데요. 하여튼 부러진 나무를 그래서 잘 보셔야 돼요. 이 밑에 보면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많이 올라오죠. 또 이렇게 갓상황이 쭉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이쪽으로 보면 여기 한번 보세요. 얼마나 많이 났습니까? 아, 이제 이런 버섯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산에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요. 굉장히 많이 났죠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딱딱우리우리 이렇게 아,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좌우로도 쭉 나 있죠. 근데 이제 이 지금 버섯이 아, 그 올해, 아, 올해 난 버섯이네요. 보니까 이게 좀 묵어서 나이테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요. 아, 아직 나이테가 없죠. 이래 보면 아, 이제 요런 게 지금 나이테거든요, 이게. 근데 이게 이제 굉장히 적었던, 여기 잘 보세요. 여기 적었던, 아, 이런 게 이제 이건 작년이고, 여기 이제 올해 큰 거예요, 노란 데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좀 큰 거는 채취해간 자리가 있죠. 또 여기도 이렇게 채취를 해간 자리를 볼 수가 있고요. 아, 여기 이제 작년에 그러니까 올라와서 올해 이제 이 년 된 건데요. 아직 큰 거는 이제 이런데 다 이렇게 삐껴간, 아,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게, 아, 한 이, 삼 년 정도만 더 간다면 나무도 아, 아직 뭐 좋아요. 영양가가 아직 많이 살아있는, 아, 그런 나무입니다. 이 정도면. 그러면 이, 삼 년 정도 있으면 상당히 큰 그 갓상황으로, 어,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. 아, 이런 거는 이제 지금 아, 좀 어리고 그래서 채취할 수는 없고요. 아, 이렇게 영상에만 담아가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이 근방을 또 잘 찾아보면서 또 묵은 거나 이런 게 있으면 연결을 해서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보시고요. 힐링하세요. 아주 뭐 낙이 굉장히 많이 난 그런 상태입니다. 자, 또 저 위로 올라가면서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상당히 오늘 뭐 날도 좀 습하고, 어, 그래서 이렇게 겸사겸사 나와봤는데요. 잘 보이지가 않네요. 복숭아이 아직은 발견을 하지 못했는데요. 여기 지금 아, 이래 보면 아, 지금 이 나무들이 다 복숭아 나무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아, 뭐 틀림없이 복숭아가 있을 것으로 아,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. 아, 그리고 또 그 전에 제가 한 이, 삼 년 전에 와서 아, 여기서 복숭아를 아, 채취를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와봤는데요. 어, 운이 좋으면 아, 제게 그냥 나무 있을 테고요. 아니면 어떤 분이 뭐 채취를 해갔을 수도 있고요.
아, 이게 이렇게 복숭아 나무는 이렇게 이제 좀 부러진 나무. 지금 이게, 아, 이게 복숭아 나무인데요. 이렇게 이제 잘라졌거나 이렇게 부러진 나무, 이제 그런 데들이, 에, 그 복숭아이, 예, 자생하는 곳입니다. 아, 여기는 이제 아주 적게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. 하얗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아, 이쪽에는, 아, 좀 몇 개가 나 있네요. 몇 개가 나 있는데, 보이시죠? 아, 이게 복상황입니다. 복상황은 이제 거의 이제 편상황으로 이렇게 나는데요. 갓상황은 뭐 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편상황으로 이렇게 쭉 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그런데 상당히, 예, 어리고요. 여기 뭐 이렇게 좀 붙어 있긴 한데 채취하기는 좀 힘든 것 같습니다. 어? 좀 얇죠. 두께가 얇고, 여기도 보면 이렇게 하얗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아, 또 이제 올라가면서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잘라놓은 곳이나 이런 데를 꼭 잘 보셔야 됩니다. 음, 버섯이 뭐 많이 보이진 않네요. 많이 보이진 않는데, 그래도 나무가 이 정도로 그냥 군락을 이루고 있으면 또 어딘가에는 아, 상황버섯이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. 아, 여기에 상황이 많이, 예, 달렸던 자리인데요. 아, 어떤 분이 채취를 해갔네요. 아, 여기 이렇게 이제 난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여기도 하얗게 이렇게, 예, 올라오고 있는데요. 아, 이제 이런 곳은 다 이제 그, 다 이제 비껴갔죠. 따가지 간 자리거든요, 이게. 이제 이런 거는 이제 한참 올라오고 있는 거고요. 여기에 이제 이렇게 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여기에 나무를 이렇게 자르지 않았습니까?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 나무가 이제 고사가 된 상태인데요. 근데 이런 데를 잘 찾아보셔야 돼요. 이런 데 찾아보시면 꼭 상황버섯이, 복상황이 이런 데 이렇게 달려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어떤 분이 이렇게 채취를 해 가셨는데요. <clears throat> 그분이 뭐 좀 많이 채취를 해 가셔서 좋은 효과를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아, 지금 이제 이래 보면 복숭아 나무가 이렇게 부러져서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죠. 여기 하얗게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, 아, 이런 게 복숭아입니다. 이게 이제 복숭아이고요. 아, 여기도 이제 보면 아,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. 아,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아, 또 이 나무가 이제 떨어진 이제 위에, 아, 여기에 아, 이렇게 올라오네요. 아, 이런 거는 좀 뭐 크기도 좀 괜찮고, 아, 그래서 아, 채취를 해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. 어, 지금 뭐 하늘에 대고 이렇게 어쨌든 역광이라서 그런지 잘 화면이 잘 안 보이네. 이 근방을 또 이렇게 찾아보면서 또 좋은 모습이 있으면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, 아, 이제 십이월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. 올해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한 해가 저물어가는 마지막 달에 그 풍경이 아름다운 것처럼 시청자 여러분들의 그 가슴속에 길이 남는 이야기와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서 시청자 여러분들의 좋은 정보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는 크리에이터가 되겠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뭐 좋은 복상은 바-, 만나지 못했지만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하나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힐링TV 홍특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